여러분, 하루 오 분만 발끝치기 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발끝치기가 우리 몸에 가져다주는 다섯 가지 놀라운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발끝치기를 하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하체에 정체된 혈액을 심장으로 쭉쭉 보내줍니다. 실제로 발끝치기를 하면 종아리 근육의 수축력이 삼십 퍼센트 향상되어 다리 부종이 빠지고 손발 냉증도 개선됩니다. 두 번째, 하체 근력과 골밀도가 동시에 좋아집니다. 발끝치기는 종아리, 발목, 허벅지, 코어까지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입니다. 체중을 이용한 저항 운동이라 뼈에도 자극을 주어 골밀도가 증가하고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발목 안정성도 크게 향상되어 넘어짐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자세가 바르게 됩니다. 발끝치기를 하면 자연스럽게 몸이 일직선으로 세워지면서 척추 정렬이 개선됩니다. 그리고 십 분만 해도 오십에서 칠십 칼로리가 소모되고 근육량이 늘어나면서 기초대사율도 올라갑니다. 그럼 올바른 방법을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앉아서 하는 방법. 바닥에 앉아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앞으로 쭉 뻗습니다. 양손은 엉덩이 뒤쪽 바닥에 편하게 짚어 상체를 지지합니다. 양발의 엄지발가락이 서로 부딪히도록 발끝을 좌우로 빠르게 움직입니다. 새끼발가락이 바닥에 살짝 닿는 정도로 움직이며 이십에서 삼십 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 누워서 하는 방법. 바닥에 편안하게 누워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립니다. 앉아서 할 때와 동일하게 발끝을 좌우로 빠르게 움직여 엄지발가락이 서로 부딪히도록 합니다. 오십에서 백 회 반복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발목 부상이 있거나 현기증이 느껴지면 중단하세요. 혈액순환, 근력 강화, 골밀도 증가, 자세 교정, 칼로리 소모까지 하루 오 분 발끝치기로 이 모든 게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